여러분이 만약 세일즈맨이라면 여러분이 소속한 회사의 상품에 만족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이 속한 회사의 제도, 규정, 그리고 인센티브 같은 그런 어떤, 어, 회사의 룰에도 많이 만족하고 계시나요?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메시지는 본래의 목적에 충실하라는 내용이고요. 한편의 영화를 통해서 그 메시지를 전달해 드리고자 합니다. 내용이 궁금하신 분 계속 봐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일즈 백문백답 서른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주제는 바로 예, 요겁니다. 본래의 목적에 충실하라. 어, 그 내용들과 관련해서는 먼저, 어, 영화 한 편을 좀 보고 예, 말씀을 이어가고자 합니다. 영화를 먼저 한 편 보시죠.
광열이 형 어딨어?
무엇이 그렇게 급하냐? 어차피 팔 잘리면 병원에 같이 갈 것을. 이렇게 하자. 돈 다 잃으면 이런 놈 팔 하나 자르기로.
재밌겠네.
어이 선장 환자 보여줘.
형,
건이야. 아!
괜찮아?
고광렬이가 이거 맞고 죽을 것 같냐?
그럼 병신아, 여길 왜 와?
돈 따라왔다 임마. 넌 왜 왔냐?
돈 따러 왔다, 씨.
영화 잘 보셨어요? 예, 지난번 그 타짜 영화에 이어서 오늘도 그 타짜에서 제가 그 아주 그 찰진 대사, 예, 아주 그 흥미로운 대사를 제가 끌어왔죠. 어, 주인공인 그 조승우와 그 유해진 씨가 대사를 합니다. 아, 여기 왜 왔어? 어, 그러는 너는 여기 왜 왔어? 돈 따러 왔지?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여러분, 이 대목에서 저는 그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어요. 제 주변의 어떤 동료분들, 그리고 막 선후배들하고 얘기할 때 회사의 어떤 상품적인 부분, 뭐 제도적인 부분, 어떤 규정들 이런 것들로 되게 불만을 가지시는 분들을 볼 때마다 저는 가끔 그런 얘기를 합니다. 왜 넌 여기 왔니? 왜 여기 왔니? 어, 그게 보험회사가 됐든 자동차 세일즈가 됐든 여기 왜 왔냐는 거죠. 뭐 때문에 오셨나요, 여러분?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겠지만 가장 큰 거는 돈을 벌려고 오지 않으셨나요? 그 목적에 충실하라는 겁니다. 우리는 회사 상품을 개발하러 온 것도 아니고요. 우리가 무슨 계리부 소속입니까? 우리는 세일즈하기 위해서 왔고요. 영업하기 위한 사람입니다. 회사의 제도를 바꾸기 위해서 왔는데 그건 제도부에서 할 일이겠죠. 상품 개발부가 할 일이고요. 여러 가지 어떤 그 부서들이 다 역할이 있는 겁니다. 우리는요, 고객을 만나 상담하고 계약이라는 결과를 얻기 위해 여기 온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 메시지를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회사의 발전을 위해서 뭔가를 건의할 수 있지만 그게 본연의 업무는 아니라는 거죠. 우리는 왜 여기 있다? 왜 여기 회사에 입사했다? 왜 영업을 한다? 예, 돈을 벌기 위한 것이 가장 큰 목적이다. 그 목적에 충실해서 가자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이처럼 영화 한 편을 통해 어, 세일즈의 어떤 핵심 원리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마지막 메시지는 바로 그겁니다. 본래의 목적에 충실하라. 다음 시간에 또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괜찮으셨어요? 앞으로도 빠르게 영상 받아보실 분은 가운데 있는 구독 버튼 클릭해 주시고요. 화면 좌우에 있는 관련 영상과 추천 영상 함께 보시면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